국내 시장이 글로벌 코로나 재확장 우려감에 혼조 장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코스닥에서 중요한 시장 변화가 나왔는데 그 시장 변화가 새로운 상승의 동력을 만들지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내일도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라고요. 신규회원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코로나 확장 우려감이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고, 결국은 미국은 확진자 수가 1일 8만 3천 명을 기록하면서 결국은 2차 팬데믹 우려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국내 시장에서 3분기 GDP가 발표됐는데 GDP는 호전되게 발표됐습니다. 결국은 이제 3분기 성장률이 2분기 때하고 다르게 2분기는 수출이 마이너스 16.1%였는데 3분기는 15.6% 증가세로 나오면서 시장 흐름에 호조 요인으로 작용했지만 코스피는 결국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또한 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은 전강 후약의 흐름을 보이면서 저점에서 탈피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먼저 코스피의 시장 흐름입니다. 자, 오늘 외국인이 매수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아래에서 61선을 딛고 반전의 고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개발락하고 나서 직전에 저점에서 반전하지 못하고 재차 하락했다는 것은 시장은 역시 기관들의 어떤 공격적인 매도를 외국인들이 받아내기는 조금 역부족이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재확산 우려감으로 내수는 부진했지만 수출이 굉장히 호조를 보였다는 것은 향후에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다만 이제 약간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역전된 기분인데, 코스닥은 저점을 확인한 이런 시장 흐름인데 코스피는 저점을 확인하지 못한 상황이라서 저점의 신뢰가 어저께하고 달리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아래로 한 번 더 힙소 흐름으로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고, 2300까지 열어두시고 상단은 2370 영역까지 열어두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리면 매수하고 위로 올라가면 매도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중요한 변화가 있었죠. 중요한 변화는 이런 겁니다. 지금 코스닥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약세 흐름을 이어갔는데 지금 905에서 799까지 급락하고 난 뒤에 반전했고 또 다시 급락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이게 단기 이격이나 이런 걸 볼 때 이 앞에 파동과 뒤에 파동이 비슷한 파동, 대등 파동의 이런 흐름인데 지금 현재 이격이 20일 이격이 92 이하에서 강하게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다는 것은 저점의 신뢰가 형성이 됐다 이렇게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에 비해서 코스닥이 지나치게 과도한 매도를 보이고 나서 지금 현재 매도의 어떤 패닉을 먹고 시장이 돌아섰기 때문에 주가는 흐름상으로 위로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다. 기술적인 반등은 835 전후까지 열어두는 이런 시장 흐름이 예상이 되고 지금 현재는 낙폭과대 중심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1차적으로는 810 라인에서 저항이 나올 수는 있는데 흐름상으로는 이렇게 올라가서 아래로 나오더라도 이 766을 깨뜨리지 않고 위로의 변화에서 833까지 열어두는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코스닥은 오늘 시장 흐름에서 중요한 변화가 잡혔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따라서 심리적으로 코스닥은 내리면 저점에서 매수하려는 buy on dips 현상이 계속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낙폭 과대주와 지금 현재 실적이 동반되는 모멘텀 관련주 중심으로 위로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일어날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따라서 내일도 조정시 매수 관점 유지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10월 28일 단기 및 스윙 베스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첫 번째 종목은 그 로보로보입니다. 로보로보이고요. 로보로보는 지금 그 유아용 지금 현재 교육용 컴퓨터 회사이죠. 그래서 로봇용, 그러니까 로봇용 학습 소프트웨어를 교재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이쪽 산업들이 약간 이제 성장의 모멘텀이 주어지면서 오늘도 시간에서 약간 반전의 고리가 나왔는데 지금 바닥권에서 일정 부분 올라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강하게 올라가면 매도 압력은 있지만 아래로 밀리는 자리는 여전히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5,300원, 5,300원부터 5,200원까지 매수하시고 5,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 상단을 지금 현재 그 6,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하나 마이크론인데, 하나 마이크론은 비메모리 반도체 업체이죠. 사실은 뭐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에서 지금 현재 분사한 이런 기업입니다. 패키징 전문 업체이고요. 지금 현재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납품하고 있는데, 이번에 지금 현재 반도체 산업들이 결국은 이제 너무 많이 낙폭이 커져 있거든요. 부품이나 장비 업체들. 그래서 지수가 반전의 고리를 잡으면 낙폭 과대주가 선봉에 서는 것이고 기술적인 반등이 유입될 시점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얘가 이제 9,900원대에서 밀어가지고요, 오늘 7,000원대까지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N자형 파동에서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으니까 7,300원 이하에서는 여전히 매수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7,150원까지 매수 관점에서 가지고 지금 현재는 6,900원을 손절 라인, 윗단으로는 8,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켐트로닉스입니다. 켐트로닉스인데요. 켐트로닉스는 지금 현재 외형 성장하고 수익 개선, 그리고 한국판 뉴딜 자율주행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20,700원 찍고 급락이 나온 뒤에 17,000원에서 반전의 고리가 나왔는데, 이 회사는 3분기에 그 매출액도 한 1,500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00억 정도인데 매출액은 16% 정도 성장하지만 영업이익은 동년 대비해서 한 20% 정도 지금 현재 역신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 주가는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위로 변화를 했는데, 국내 지능형 교통 시스템 그 선도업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자율주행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어떤 수혜가 나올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18,000원, 18,000원서부터 17,000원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요. 하단을 지금 여기는 그러니까 17,800원까지 하고 17,000원을 손절 라인 잡고, 위로는 2만원, 2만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그 네 번째 종목은 켐온입니다. 켐온인데, 켐온 같은 경우에는 원래 국내 비임상 그 CRO 기업입니다. 그 비임상 CRO 기업이라는 것은 위탁 시험하는 수탁기관 업체입니다. 지난 4월에 이제 SK바이오 사이언스로 개발 중인 코로나 감염증 비임상 연구를 위해서 위탁을 받아서 시행에 착수에 들어갔던 회사인데, 최근에 지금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랐다가 조정받고 60일선에서 반전의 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본업은 합성신약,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등의 일단 뭐 그 실험 동물용을 이용한 연구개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마디로 동물시험 연구 비임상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이제 주목하고 있는 것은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 이제 백신과 관련해서 비임상 테스트가 이루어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비임상 CRO 기업들이 지금 각광을 받게 돼 있고, 그러한 흐름에서 이 회사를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3,000, 오늘도 장중에 3,600원까지 갔다가 밀었는데 추가적으로 따라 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3,320원, 3,320원에부터 3,250원까지 매수하고, 3,000원 손절 라인 잡고요. 위로는 3,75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뭐 윗단의 변화를 주지 못하고 아래로 밀었을 때 손절 라인 반드시 준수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오늘 59,800원으로 지금 현재 또 종가상으로 6만원대를 이제 이탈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지수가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가 그 환율의 이런 변화에도 불구하고 수급이 아주 확실하게 개선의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질 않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틀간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왔는데 오늘 기간의 매도가 연기금부터 전 기간이 매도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 그렇다고 해서 6만원대 이하는 뭐 적극적인 매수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59,500원에서 58,500원까지 적극적으로 매수하시고, 1차적으로는 62,000원, 2차적으로는 67,000원까지 끌고 가는 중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스닥이 저점에서 지금 현재 반전일이 오늘 만들어졌습니다. 그동안에 지금 현재 상승시마다 매도 압력이 있었다면 지금은 조정시마다 매수의 반발 매수가 이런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낙폭 과대주하고 실적 개선 기대주를 동시에 공략하는 투트랙 공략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전일에 추천했던 종목 인지디스플레이나 로지시스, 그 다음에 이런 쪽의 시장들이 아주 강하게 올랐던 이유는 시장이 지금 이렇게 계속 순환의 이런 고리를 만들고 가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내일도 꼭 성공 투자 이끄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전략이 마음에 드셨다면 성의 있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